어떤 퀴즈가 나올지.
아, 무서워.
I say 좋아, you say 가는 거야. 좋아?
가는 거야.
좋아?
가는 거야.
좋아!
가는 거야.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.
야, 리듬 천국 1998년. 누가 죽어! 누가! 죽으라고!
권순 누나 만세 불러. 아, 단군 할아버지 나오고 다 나오네.
가족들 가슴마다 눈물이 모든 것은 전쟁 전쟁 다시
되게 무거운 가사로 되게 잘 만들었다. 네.
친구들이. 평화주의자.
와, 대단했다. 가사를 이렇게 파격적으로 썼다고?
와.
도망가! 개마고원에서 가보자! 개마고원에서!
와.
전쟁이 없었다면 가능했을 일이래.
남자들의
와. 야, 너무 센 거 아니야?
안 촌스러워. 신기해.
소름 돋아요, 진짜.
꿈속에 아름다운 세상이 있어.
기억나지?
사랑하는 사람들.
Music Network, Mnet.